자, 팔백사십이야. 연립부등식 얘가 해를 갖지 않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물어보지. 그럼 일단 해를 갖지 않는다라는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돼. 맞지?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뚝 떨어져 있는 경우, 하나는 얘보다 작으면서 하나는 얘보다 크다. 이렇게 뚝 떨어져 있는 경우. 그러면 우리가 얘가 겹쳐져 있는 경우도 해가 없는 경우가 있어. 어떻게 하냐면 딱 만나면서 만날 하나는 해가 작고, 작고 하나는 해가 크다. 둘 다 안 들어가면 해가 없는데 뭐 일중에 하나는 들어가. 하나는 얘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하나는 얘보다 큰 경우는 해가 없지. 근데 둘 다 들어가는 경우 하나도 얘가 얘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나머지 하나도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으면 오로지 이 경우 얘는 뭐 얘를 일이라고 해볼까? x는 일이 해가 돼. 맞지? 그래서 아예 뚝 떨어져 있는 경우거나 혹시나 여기 있는 수가 같아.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빠져 있어야 한다고. 그래야 해를 갖지 않는다라고 알아두고 처리하면 되겠지. 그럼 우리가 쟤를 처리할 때 위에 있는 거를 먼저 처리해보면 사 엑스라고 하는 게 얼마? 십육보다 작거나 같고 양쪽에 사를 나눠버리면 x가 사보다 작거나 같네. 그 다음 밑에 x 더하기 오가 x 더하기 오니까 이항을 해버리면 삼 에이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네. 그래서 어, x라고 하는 게 그냥 그거네. 맞지? 삼 에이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아. 자, 그러면 얘가 지금 봐야 되는 건 둘 다 지금 등호가 들어가 있지? 둘 다 등호가 들어가 있지? 그래서 아예 뚝 떨어져 있어야 돼. 그래서 하나는 x가 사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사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맞지? 나머지 하나는 얼마? 삼 에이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삼 에이 마이너스 오보다. 그러려면 삼 에이 마이너스 오라고 하는 게 사보다 커야 되고, 맞지? 혹시나 사라고 하는 거랑 삼 에이랑 마이너스 오랑 같아져 버리면 얘가 사가 되어버리면 해가 x는 사가 되어버린다고. 여기도 사가 들어가고 여기다 사가 들어가지. 따라서 우린 뭐 저기 있는 사라고 하는 거 쟤가 뭐 사가 될 수가 없다고. 따라서 이 경우는 안 돼. 맞지? 그럼 얘만 풀면 돼. 따라서 정리를 해주면 이항을 여기는 이항을 해버리면 마이너스 삼 에이라고 하는 게 이항을 해버리면 마이너스 구보다 작을 거고 마이너스 삼을 나눠버리면 a가 얼마? 삼보다 크네. 맞지? 따라서 뭐 a라고 하는 건 삼보다 크다. 따라서 답은 사 번. 됐나? 끝.